뭔가 요새 뭐 이런 인연이 된다는 게 아니라 남자들에게 외부적으로 연락이 많이 오고 있어요. 뭐지? 하는 그런 남자들? 현희 씨가 왜 <laughs>
이제 연말 되니까 또 선물 땡기려고. 크리스마스 선물 이런 거 땡기려고. 영희 씨 또 퍼주는 거 아니까.
그건가? 아, 현희 씨가 그때 불렀던 동생 그 친구가 이제 인스타 팔로우를 현희 씨가 그랬잖아요.
어. 어, 어.
영희야 너 왜 걔 마팔 안 해줘 해서
누군데?
어.
했어요. 그리고 그 친구가 다이렉트가 왔어요.
걔 육성사이다 다 듣거든.
네, 다이렉트가 왔어요. 누나 연락처 좀 보내달라고. 근데 그걸 내가 잊고 있었던 거야.
어.
그래서 한 일주일 뒤였나 봐. 어제 보냈어요.
네네.
아, 미안. 이게 내 번호다. 번호를 바꿔가지고 이렇게.
어.
그리고 이제 카톡이 왔죠.
뭐래.
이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는 건데 누나 제가 예전부터 누나 너무 팬이었어요. 그래서 내가 야 그날 만났을 때 얘기하지.
어, 어.
그러니까 그날 현희 누나가 너무 갑자기 불렀고 너무 진지한 얘기한다고 제가 끼어들 틈이 없어서 자크 닫고 있었다.
어.
그래서
자, 여기서 재밌게. 얘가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누나 연락 좀 줘 이러거든요. 제가 한번.
여보세요.
야, 왜 무슨 일이야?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누나한테 뭐 할 말 있어? 전화하라고.
할 말 있어요, 나.
뭐.
부탁 있어요. 들어줄 거예요?
어? 뭐 사랑 이런 거니?
아니, 그거는 뭐 항상 그랬고.
아니, 야. 야, 그때 영희 만나고 애들 연락하고 어때? 연락했어?
누구요?
김영희.
아, 영희 누나 어제 문자 해봤어.
헉? 왜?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게 아니고, 누나, 나 진짜 부탁 있어. 진짜 이거 들어줘야 돼.
헉? 주제가 뭔데?
나 그, 사촌 누나가 있잖아.
어.
코미디 빅리그 해줘, 그거.
무조건.
영희한테 한번 부탁해보지.
아니, 어떻게 그래. 처음 봤는데 그런 거 부탁하는 게 매너가 없지.
홍현희 씨가 연락을 안 받아서 김영희 씨한테 하려고 간 보던 거였네. 딱이네. 코빅 티켓.
와, 우와, 와,
또 왔을 수도 있어.
근데 영희 씨 약간 다이얼 울릴 때 좀, 얘가 특히 이랬잖아.
진짜.
누나 나 소원 들어줄 거야.
나도 그래서 약간 영희 누나 소개시켜줘요.
그러니까 얘가 니주를 너무 잘 깔았다. 얘가 부탁이 있는데 <laughs> 여기서 나도 약간 심쿵했거든요.
아니, 니주가 아니라 얘는 그냥 자기 이득만 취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.
무슨 부탁이지? 이렇게 하면서.
<laughs> 2등만 취하려고 그랬.
그러니까 그 이득만.
영희 누나 자리 한번 만들어주면 안 돼요? 이런 건 줄 알았죠.
와, 진짜 그런 생각하는 건.
만날 의향 있어요?
코빅 티켓 2장 들고 만나요. <laughs>